정인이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내 목소리가 너무 작게 들릴 것 같은데요? 정인이는 카카오 프렌즈 그 사시부리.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하이브 갔을 때 입었던 옷이랑 똑같은데.
어! 맞아. 이거 유포리아에서, 아, 유포리아 앞에서 찍었던 것 같은데?
머리 길었을 때.
어.
재작년인가?
재작년. 우리가 작년엔 안 갔으니까.
작년에 안 갔어?
작년에 너랑 나랑 갔는데?
아니야, 그리고 그게 그리고 비슷한 시기였어. 내가 붙임머리 떼고 갔었어, 그때.
아, 그랬나?
다른은?
김소연이 저기 있다.
나와줘.
아니면은 차라리 이 핸드폰 말고 카메라를 사. 작은 거 하나 있거든? 이거 움직여도 그냥 이렇게 되는?
맞아.
액션캠?
어, 그런 거? 그런 거 별로 안.
안녕하세요. 지금 식사 돼요? 지금 먹어, 먹을 수 있어요? 네.
아, 내 귀요미인데.
너무 예뻐.
나 풀구한 것도 있는데. 그거 왜 안 들고 다닐까?
아니, 기껏 포고 해놓고서는 왜 안 들고
근데 심지어 나
어.
다니는 거야?
풀구 난 마음에 들거든, 내 풀구.
아, 왜 안 들고 오냐고.
미쳐, 진짜.
난 들고 왔어.
골라, 골라.
골라야겠다. 응.
아, 이뻐.
바본가 봐. 삼 층 로비 갈 거예요. 귀여워. 어, 도너츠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어, 난 얼그레이 밀크티 먹을래. 아니야.
아니, 난 자두에이드.
난 커피 마실래.
아니야, 나 얼그레이 밀크티 먹어야지.
언니 커피 마실까?
음.
뭐 마실 거야?
고민 중. 이거 보고.
설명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
아, 진짜? 저 커피 그러면 이게 뭐가 다른 거예요?
그 루비 블렌드가 저희 지금 시그니처 원두고요. 고소하고 묵직한 원두고 산미는 색조이 좀 없는 편이에요.
아.
루안다 고산정은 산미가 좀 있고 좀 플로럴한 풍미가 있어서 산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찾으세요.
해? 라고 해? 응, 해. 얼음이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정국이 너무 예뻐. 정국이, 정국이 애기.
뭐라고? 유진이랑 수빈이는 그냥 그래.
얘네 누구야?
엔하이픈 아니야?
얘네가 알라인이야?
어, 맞네. 너 우리 애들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어, 이현, 이현 선생님 나오시는데?
귀여운, 귀여운 현이 씨 나왔다.
큐티 현이.
큐티 현이 나왔다. 아, 이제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 민현이, 민현이!
나온다! 나온다!
진짜 너무 예뻐.
와! 와! 아! 민망한데. <laughs> 자, 언니부터 해.
자, 정리 너부터.
안녕하세요. 태태네 농장 대주주예요. 안녕하세요. 슈가리에요.
안녕하세요. 태영이 단짝이에요. 누가 보면 나 태영이가 최애인 줄 알겠어. 최애는 윤기랍니다. 안녕.
와줘서 고마워요, 뭐야. 나는 알코올 귀요미. 나도 쓰레기야. 어? 알코올 귀요미. 예? 오. 세 명이요.
세 분이세요? 네, 이쪽만 좌석 있거든요. 이쪽 끝에 이렇게 앉으시면 됩니다.